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과 함께 한 오늘 시간이 너무나도 행복했고 작년에 이어서 올해 이렇게 또 초대받게 됐는데 내년에도 초대해 주시려나 모르겠네. 시장님 내년에 초대해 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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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경사과, 감홍사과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경북 북부의 고랭지 산간 지역을 다수 포함하고 있는 문경이기 때문에 그 일교차가 큰 기후적 특성 가운데 자랐기 때문에 더욱더 과육이 엄청나고 과질이 단단하고 당도가 상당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맛은 물론이고 영양분을 엄청나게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있어서 항노화 작용은 물론이고 세포를 재생하고 면역력을 향상시켜주는 여러 가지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문경의 감홍사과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문경사과를 위해서 박수! 작년도 왔는데 올해도 우리 할매가 왔어요. 여기 우리 외가가 요 근처인 거 알죠?
네.
올해도 왔어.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제 마지막 곡 보내드리고 인사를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마지막 엔딩 가수가 가지고 있는 최대 특권이 내 맘대로 그냥 이 무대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올라오기 전에 여기 시청 국장님한테 허락을 받아놨어요. 근데 내가 더 준비한 반주가 없으니까 헤어지면 그리웁고 만나버리면 시들하고 몹쓸 신사 짜다다다단 짠 님은 단미이더라 편지 말자 누가 먼저 말했던가 아 생각하면 생각사로 죄 많은 애정중. 다같이 아, 잘 있더라 부산 항구야. 하나 둘 셋 넷. 미스김도 잘 있어요. 미슬이도 안녕히 온다는 기약이야. 잊으랴마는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